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또
뭐야? 나 좌표값 설정 안 했는데 그냥 도착하네?
무서워 노랫소리.
뭐야? 이제 여기 돌아다니면서 폐철물 찾으면 되거든.
혁진아 어디야?
이거나?
어,
아, 이게 원자로일 거야. 저거 뽑으면 탈출해야 돼.
뭐 탈출해야 돼?
그거 뽑으면 오케이, 별로 안 되는데 진짜 나 방사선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다. 빨리 나가야 된다고 들었긴 했는데
어.
나 부상 입었다는데?
혁진아 너 뛰어내린 거 아니냐? <laughs>
방사선 맞았나?
오.
그리고 얘 떨어지면 죽는디. 얘구나?
<laughs>
<laughs> 아이.
보인다.
어?
어, 깜짝이야. 뭔 소리야?
예건이 표지판으로 나 때려줘. 내 머리 있는 애 때려줘, 표지판으로. 빨리.
어,
표지판으로 내 머리 때려줘. 표지판으로 내 머리 때려줘.
어?
표지판으로 내 머리 때려줘.
혁진아, 뭔 소리야?
표지판으로 내 머리 때려줘. 표지판으로 내 머리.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게
어, 개시.
<laughs> 얘가 죽었어. 야, 나 갈 뻔했다.
꽤 소리 들려. 오!
뭐야?
혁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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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아! 예건이 도와줘!
아니,
아, 아이, 바로 날 공격하네.
혁진아, 무서워.
<laughs>
아! 뭐야?
얘가 이 구멍에 빠졌어.
야,
어, 예건이 우리 가지고 있던 거 다 사라졌어.
큰일 났다.
야, 하루 안에 130원 벌어야 되는데. 여기가 또 안 가본 데일걸.
아니, 거의 안 보이는 수준이고.
예건아? 아, 뭐 잘 살겠지. 예건이 설마 낙사한 건 아니지? 예건아? 살아있니? 아니면 낙사해서 죽었니? 얘 낙사할 때가 있었나? 오, 이거 낙사 안 되네. <laughs> 얘가 여기로 갔구나. 예건이 어떡해? 이거 가지고 돈 안 되는데?
셋이 아, 예건아 그거 누르면 안 돼! 예건이 이제 우리 방출돼.
가자, 방출 가자.
아까 전에 내가 하던 얘기 다 들었어?
어.
예건이 너 낙사해서 죽은 거 맞아?
어. <laughs>
예건이 저 종 계속 울리면 죽이려고 튀어나온디. 악어 이빨처럼. 해볼래?
진짜 해봐.
돌아가면서 하는 거 어때? 오!
안기 머리.
<laughs> 갔다 오면 이렇게 됐을 거야. 일단 나오가 보자.
오케이.
아이템 좀 갖다 놓고 우리 두 명밖에 없으니까.
오케이.
근데 이 길이 아니네.
아니, 나 길을 못 찾겠다.
오, 거미다.
오!
이거 도망쳐.
혁진아, 어디야?
예건이 살려줘. 나 거미한테 계속 쫓기고 있어. 조졌다.
혁진아, 여기 정문으로 와.
<laughs> 이게 길 잘 찾았네.
혁진아. 혁진아. 혁진아, 죽었나?
예건아 죽었다.
야, 거미 다리 소리가 나. 혁진이 형. <laughs> 혁진아.
예건아. 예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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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건이.
야야야.
에헤이, 조졌네. 아, 뭐야. 나 이제 손전등 배터리도 없어.
야, 빨리 가자. 여기 길 막혔는데?
이거 뒷문으로 가야겠는데? 어? 예건아 안돼.
어? 아, 됐다, 씨.
개꿀.
잠시만. 혁진아, 나한테 이런 시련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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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덮어져 있네. 에이씨, 어그로 끌렸네 이거. 어야, 코일헤드 있어. 에이씨.
아, 진짜 장난치지 말고.
어?
어, 뭐야. 여기로 왔다. 코일헤드, 예건이 코일헤드, 코일헤드!
아, 아까 거기잖아.
아니야, 예건이 거기 맞아, 거기 맞아. 우리 잘 왔잖아.
아,
저 돌아가는 길 아니야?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코일헤드! 어, 예건이 브레켄. 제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눈동자 보이면 걔 쳐다봐서 쫓아내야 돼. 걔 계속 우리 뒤 따라오거든.
누구? 어!
아, 네. 이거 일단 쳐다보고 있어봐. 내가 길 찾아볼게.
아, 씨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이리 와, 와, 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보고 있으니까 나 따라와. 이제 손전등 배터리도 없어. 예건이 왼쪽에 나 있다, 왼쪽에 나 있다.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일단 보고 있어봐. 예건아, 어디 갔니?
역진아, 여기, 여기, 여기. 어디야?
나 니 바로 옆에. 나 보여?
어.
이제 우리 출구를 찾아야 돼.
어.
아, 이거 브리켄도 조심해야 되는데.
역진아, 두 마리인데?
잠깐만, 예건아.
역진아, 문 닫으면 안 돼?
예건이 나 따라와. 뒤로 쭉 와, 뒤로 쭉 와. 얘네 문 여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쟤네들은.
좆됐다.
어, 출구다. 어, 잠겼다. 예건이 열쇠.
어, 열쇠 놔두고 왔는데.
어, 아, 예건아. 예건이 한번 가볼래? 방법이 없다.
혹시나 길막당했어.
아, 안쪽까지 유인하자. 일로와.
너한테 어그로 걸렸나?
아니, 이거 어그로가 없어. 예건이 나 나왔어.
얘 뛰어! 얘 문 닫아!
그리고 이거 우리 뒤에 브레켓! 아, 잠깐만, 이거 설마 장난감 로봇 소린가?
혁진아?
예건아?
혁진아?
오이씨.
혁진아?
예건이 말하면 안 돼!
예건아,
아니, 혁진아 진짜 미안하다.
이거 어떻게 된?
아니, 혁진아 진짜 미안하다.
아니 일찍 출발하기 누르는 거.
아니, 혁진아 한 시간인 줄 몰랐어.
우리 그냥 일식을 보자. 이제 망했다. 아마 듣지 않을까?
저 그럼 우리 잠시 조용히 하고 갈까?
저걸 레비아탄이라고 우리 발밑에서 튀어나오는 애야.
나가?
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
재밌네.